아니지,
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설탕을 넣지 않고 과일의 귤의 단맛을 이용하여서 제가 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구워 볼게요. 오븐 없이 후라이팬에 한번 구워 볼게요. 저는 껍질에 영양소가 많다고 해서 껍질을 밀가루로 씻고 <coughs> 식초로 소독을 해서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나는 귤 껍질이 싫어, 귤 껍질 씻기도 귀찮아 죽겠어 이러시는 분들은 귤 알맹이만 빼서 하시면 됩니다. 속 빼가지고요. 제가 요거 귤 껍질까지 해서 만들어서 먹어보니까요, 귤 껍질 맛이 엄청 강했어요. 예, 집에 바나나 굴러다니는 거 껍질이 시커무리한 거 있으면 썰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없으면 안 넣으면 됩니다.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죠. 없으면 안 넣고 있으면 넣고 이러시면 됩니다. 저는 귤을 아주 작은 거 했습니다. 작은 거 정말 작아요. 귤이. 같이 갈아 주었고요. 계란 2개 마셔서 넣어가지고 또 맞다 10개 있지. 뭘까요? 베이킹 참 상표 가렸지? 가리라 그랬지. 벌써 답이 줘봤는데 왜 할 수 없지 뭐지. 베이킹 파우더 넣으시고요. 갈아 주었습니다. 용기에 부으셔서 밀가루 1컵, 종이컵 물량 소금 1티스푼 넣어서 매매매매 섞어줍니다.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귤 껍질을 같이 갈아 넣었더만 조금 약간 쓴맛이 났어요. 쓴맛이. 귤 껍질의 쓴맛. 그러니까 나는 귤 껍질의 쓴맛을 좋아해 이러시는 분들은 넣으시고, 가능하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견과류하고 단호박하고 당근하고 제가 갈아 놓았습니다. 커팅해 놓았습니다. 커팅. 요것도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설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과일의 단맛을 이용할 겁니다. 없으면 넣지 마세요. 기름을, 저는 양면팬을 친구한테 얻었어요. 드디어. <laughs> 친구들이 이거 유튜브 방송 보고 한 개씩 이렇게 지원을 해준답니다. 미니 오븐이랑 양면팬이랑 이렇게 준답니다. 대신에 밥을 한 그릇 사줘야 됩니다. <laughs> 그게 그기네. <laughs> 그래도 어딥니까? 친구의 마음이 참 고맙잖아요. 그쵸? 양면팬 나는 없어! 이러시면 후라이팬에 하셔도 되고요. 오븐 있으시면 오븐에 하셔도 되고, 에어프라이기 있으면 에어프라이기에 적당한 용기에 넣어서 하셔도 돼요.
종이컵에 넣어서 구워서 됩니다. 에어프라이기에. 자, 열어보고 위에가 살짝 익었으면은 뒤로 뒤집어줍니다. 와우, 접시를 이렇게 뒤집어줘도 되고 막 이렇게 편하네, 그치야? 아이고, 이래 편한 걸 진작 살 거를 갖다가 계속 접시를 기름 발라가 디빈다고 못 디비가 막 쭈그레져 가지고 막 안 비주고 막 뒤에 비주고 이랬다, 그지야? 김이 막 모락모락 나지? 한번 꺼내 볼게요. 와, 무슨 계란 지단 구운 것 같죠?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귤 색깔.
귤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난 이제 후회 없어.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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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설탕이 안 들어간 맛은 어떤 맛일까요? 이렇게 잘라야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서. 또, 뜨거워서. 아, 좀 식하가 모양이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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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와우. 설탕 안 넣어도 달아요. 에이, 진짜 뭐 먹는데 세수하면서 코 풀고, 아, 환장하겠네, 환장해. 아, 남자들은 세수하면 그냥 곱게 하지 왜? 아, 아, 하면서 이렇게 세게 하지 뭐야. 하는 짓이 마음에 들 때도 됐는데. <laughs> 또, 또. 너무 맛있어. 그래도 오븐 있으시면 오븐에 구우세요. 오븐에 굽는 게 더 맛있어요. 요거는 오븐이 없으신 분들 빵 만드는 방법입니다. 가정에 오븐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죠? 오븐이 있어도 후라이팬 창고로 쓰고 예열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서 귀찮아서 빵을 안 구워 먹게 됩니다. 이렇게 즉석으로 빨리빨리 하게 되면 구워서 먹는데, 대신에
한 몇 프로는 부족한 맛이죠. 오븐에 구우면 더 맛있으니까. 그래도 이것도 맛있어요. 이것도.